최소한 이 공용부만큼은 조금 했을 때 효율이 가장 좋은 것 같다. 상대적으로 이렇게 방보다는 좀 공용부 공간이 워낙 넓고 길기 때문에 좀 처진 현상이 발생되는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. 그리고 요즘 인테리어는 사실 이 조명에 따라서 공간의 분위기가 좀 완전히 달라지는 걸 좀 많이 느끼는데, 간접 조명도 그렇고 씨오비 조명이나 마그네틱 이런 다양한 조명들의 높이가 또 있다 보니까 일, 이 센티미터 차이로 선택지가 많이 넓어져.
그리고 요즘에 시스템 에어컨도 대부분 요청을 주시는데, 층고가 이제 여유가 없는 현장의 경우는 실내기 자리에 저희가 단내림을 피해갈 수가 없지만, 또 에어컨 배관이 천장 위로 다 지나가잖아요. 그런 배관들이 문제가 되는 경우도 꽤 많잖아요.
그리고 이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, 또 에어컨만큼 최근에 많이 요청이 들어오는 게 뭐 무몰딩이나 이렇게 히든 몰딩, 마감이 확실히 좀 간결해서 이쁘기도 하고, 물론 뭐 재사용이나 좀 부분적으로도 적용이 가능하긴 한데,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했을 때 이 천장 공사는 효율이 가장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.